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 핵심 내용 관찰과 해석이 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고 제가 오전에 풀지 않았던 내용 몇 가지를 함께 풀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왕기하 20장에서 21장에 있는 내용이고 오늘 제목은 상황을 지배하는 능력입니다. 핵심 관찰 내용 네 가지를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BC 731에서 722년 북이스라엘 호세아 왕 앗수르에 의해 멸망. BC 716년에서 687년 남유다 히스기야 왕 앗수르에 저항하고 산헤립을 물리침 역전. 히스기야가 바벨론 관리들에게 성전의 모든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므낫세는 히스기야와는 달리 몰렉 우상 신봉자가 되고 백성들에게 우상 숭배의 본보기가 됩니다. 자, 우리가 이 열왕기하 20에서 21장, 좀 더 넓게는 17장부터 이어지는 하나의 큰 줄거리로 되어 있는 내용의 관찰이었습니다. 자, 해석과 질문입니다. 여기서 4번까지 있습니다. 같이 연달아 읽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서 회복된 후에 바벨론 관리들에게 친절을 베푼 이유는 무엇입니까? 은혜와 함께 사탄도 크게 역사한 경험이 있습니까? 므낫세가 12세의 왕이 됩니다. 그가 앗수르 신봉자가 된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악한 부모 밑에서 선한 자녀가 생기고 선한 부모 밑에서 악한 자녀가 나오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저는 제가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는 내용 가운데 해석과 질문에 좀 더 집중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가 나누었던 호세아 북이스라엘 멸망 이야기와 동시대에 있었던 남유다가 멸망했을 뻔했지만 다시 기사회생 될 뿐만 아니라 앗수르를 물리치고 당대의 견고한 나라로 세워질 때까지 이야기. 그러나 히스기야가 그 이후에 죽을 병이 들어 하나님 앞에 간절히 벽을 놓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 15년을 연장시키신 은혜. 그리고 그 은혜가 있자마자 히스기야가 바벨론 사신들에게 자신의 모든 것, 특별히 군기구를 보여주었다. 아주 결정적으로. 내 군대에 뭐가 있는지, 예를 들면 우리 군대 사령부를 다 보여준 거예요. 다 보여주었다. 여기서 이제 히스기야의 실수 또는 실패가 드러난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눴던 내용을 또 잠시 묵상해 보면, 오늘 우리가 나누었던 히스기야서 20장에 보면 우리가 11절부터 히스기야가 벽기도를 통해 나왔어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병에도 걸릴 수 있고 또 실패에도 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때 이걸 해석해 봐야 돼요. 히스기야는 그걸 놓고 하나님께 기도했죠. 그 기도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20장에 보면 3절에 보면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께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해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억해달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신이 과거에 선하게 했었던 일들을 기억해 주세요라고 호소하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내가 그래도 이런 사람 아닙니까? 살려주세요 라는 것도 있지만 여러 가지 해석이 있을 거예요. 히스기야가 종교 개혁을 일으키고 그 아버지의 앗수르의 그 최악의 신앙을 히스기야는 역전시켰거든요. 그리고 하나님, 이 나라를 다시 한번 역전시켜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앗수르가 건재하니 내가 이 일을 좀 더 해야 되겠습니다. 그의 사명, 즉 왕으로서의 직책에 대한 고민들을 더 하고 있다고 저는 이 본문을 그렇게 해석하고 싶어요. 내가 지금 39살, 창창한 골든타임, 황금기인데 아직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심히 통곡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응답을 속히 받으려면 통곡하시기 바랍니다. 우십시오. 예. 아니면 억지로라도 우세요. 약물 놓고, 놓고, 하나님 보십시오 하고 또 넣어주고 약물 또 놓고 그렇게라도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자, 그 정도로 애타는 마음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히스기야에게 응답해 주시고 그가 육체적인 질병은 분명 맞아요. 환부에 무엇을? 네, 무화과나무 반죽을 갖고 오라고 했으니까. 자, 그렇게 해서 회복기도 했어요. 자, 그런데 오늘 12절의 해석은 참 의미 있고 중요합니다. 왜? 우리가 오늘 제가 세 번째 질문인데요. 히스기야가 바벨론 관리들에게 성전의 모든 것을 왜 보여주었을까요? 왜요? 자, 이 대목은 우리가 잘 해석해야 되고 앞에 있는 내용과 연관되는 겁니다. 사건 사건 떨어지지 않았고요. 기도 응답을 받았어요. 15년 인생이 플러스를 됐어요. 하나님, 내가 더 남아있는 이 민족의 부흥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15년을 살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해석한다고 했습니다. 물론 기본적인 생존 욕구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서 이 믿음의 욕구도 있는 것이에요. 내가 이 나라를 위해서. 그래 응답해 주셨죠. 여러분, 기도 자체는 생존이에요. 생존 욕구의 기본 욕구에 시작합니다. 그냥 이거 당장에 눈앞에 있는 걸 응답받고 싶어요. 그런데 여기에 정당성을 하나님 앞에 좀 더 부여하고 설득하는 게 필요해요. 내가 이걸 주면 왜 필요하지? 어떤 유익이 있지? 물론 자녀로서 원하는 것을 응답함으로 하나님의 이름도 높여주지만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걸 설득하면 하나님이 훨씬 더 우리에게 의미 있는 반응을 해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내게 이걸 과연 받았을 때 나는 무엇을 하겠습니까? 이게 하나님과 상호작용이에요. 무조건 주십시오 라고 한다면, 제가 평생 기도 제목에 람보르기니를 기도하고 있잖아요. 람보르기니를 갖고 싶은데 누가 지금 저한테 줬어요. 그러면 제가 받을 수 있을까요?
낼름 받죠. 그거 왜 안 받습니까? 그런데 준다면 한지 고민은 해봐요. 왜요? 무엇 때문에? 어떻게 유지할까? 그 스트레스가 이제 확. 아니, 그 자동차 세만 해도, 어머. 그래서 한 달은 타고 다니고, 그다음부터 이제 중고차를 팔아버릴 거예요. 제가 그 기도를 했던 이유는, 그러니까 이제 단순히 하고 싶었던 거예요. 욕구예요. 얼마나 좋아요. 그 남자의 로망 아닙니까? 빨간색 람보르기니 타고 막 쫙 해서 옆에 창문 쫙 이렇게 위로 열리거든요. 쫙 하고 딱 내리면 선글라스 쫙 끼고 하고 얼마나 좋을까. 그건 이제 두 번 하면은 이제 별 의미 없겠죠. 기본적인 욕구는 좋은데 나한테 어떤 유익이 있지 나중에는 팔아버려야 돼요. 이건 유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 제목 바꿔야 돼요. 그래서 제가 기도 제목이 지금 차가 좀 오래됐으니까 2008년 됐으니까 8년식이니까 이왕 살까 하나님 그랜저 신형을 타면 내가 평생 한번 이 정도는 하겠다. 그건 감사하겠다. 그랜저를 주시옵소서. 혹시 여러분 혹시 남는 그랜저 말고 저는 새 거를 할 건데 마음에 잘 새겨두십시오. <laughs> 자, 좋습니다. 자, 오늘 마치 이런 것처럼 기도 제목 변하는 거예요. 히스기야는요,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하나님께 설득이라는 과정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기도가 굉장히 유능하고 의미 있는 기도의 모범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성인이면 기도 좀 바꾸셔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을 할 것인가를 얘기하셔야 돼요. 자, 그런데 왜 이렇게 깊은 하나님과의 소통이 있었던 히스기야가 왜 이거 특별히 이 사건 때문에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책잡히는 꼴이 되었죠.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여기에서 해석할 수 있는 것은 이사야에게 큰 책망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실수한 거예요. 아무리 위대한 기도의 사람일지라도 실수하고 실패할 수 있는 거예요. 기도 응답 이후에 더 조심해야 돼요. 기도원에 갔다 오신 분이 일주일 동안 금식기도하고 정말 하나님의 풍성히 받고요. 그리고 나서 남편과 실컷 싸우고 다투고 대박 싸우고. 전 저희 어머니가 그렇게 본 적이 있어요. 그래갖고 기도응답, 금식기도 했던 거 다를 불과 한 시간 이내에 다 쏟아놓고 그런 걸 반복하고, 심지어는 항상 은혜로운 그 토요일 전날 밤 주일 아침까지 괜찮은데 아침 11시 예배를 하기 위해서 집에서 가까웠기 때문에 10시 45분에 집을 나서는 순간 크게 다투는 모습, 싸우는 거. 이미 갈 때는, 예배하러 갈 때는 마음이 다 상해 있어서 말씀이 들어오지 않죠. 뭐 이런 걸 자주자주 보았던 경험을 놓고 보면서 여러분, 사단은 은혜 앞에 전에도 역사지만 은혜를 받고 와서도 역사한다. 우리가 은혜 자체만을 간구하는 것 이상으로 그 이후에, 그 전후에 우리가 하나님께 영적으로 견고하게 깨어 있어야 한다.
여기 실수한 것이죠. 이 실수를 통해 히스기야는 앞으로 크나크게 자기가 뭘 해야 될까를 배웠어야 됐습니다. 자, 히스기야가 저는 두 번째 실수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 본문의 해석 가운데. 여러분 21장에 보면 므낫세라는 사람이 등장해요. 므낫세는 누굽니까? 히스기야의 아들이에요. 제가 오늘 공동체 속으로 말씀 나눔방 20, 21장을 상황을 해석하는 능력이라고 주제를 잡았어요. 상황은 펼쳐집니다. 그러니까 상황은 내 뜻대로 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냥 나는 상황 안에, 펼쳐진 상황 안에 들어가서 상황을 볼 뿐입니다. 그리고 적응하거나 때로는 상황을 변화시키려고 애쓰려고 하겠지만 내가 그 가운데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바꿀 수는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스스로 섭리를 바꾸시도록 하는 경우 내 기도 제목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늘 그러진 않을 수 있겠지만, 자, 므낫세가 했던 위대한 악한 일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그래서 남유다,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을 악당의 악당이라고 보고요. 그가 금송아지 제일 처음에 갖고 북이스라엘 첫 왕, 남유다에서는 므낫세를 악당의 대명사로 등장해요. 그가 할아버지를 본받아서 몰렉에게 자기 자녀를 태워 죽이는 일을 반복듯이 했던 것 같아요. 이걸 고착화시킨 자예요. 그래서 므낫세는 악당 중에 악당으로 등장합니다. 또 역대기를 보면요, 므낫세가 회개한 대목도 나와요. 그래서 므낫세 역대기만 보면 괜찮은 왕이에요. 이걸 좀 과격하게 얘기하면 좀 편집한 거예요. 편집. 그러니까 왜곡한 게 아니라 한 면만 강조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역대기와 열왕기 같이 읽으셔야 됩니다. 역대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귀환했을 때 70년 그들이 나라 잃고 끝났을 때 다시 고국으로 왔을 때 믿음을 어떻게 회복해야 될까를 놓고 다시 쓴 거예요. 그래서 이러면 다윗의 스캔들도 얘기하지 않고 솔로몬의 그 우상 숭배도 얘기하지 않고요. 므낫세의 좋은 점만. 그 우리 다시 회복했으니까 우리 나라를 다시 건설할 수 있다는 건설적인 면에서 약간 치우치게 해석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역대기만 보시면 성경은 편협할 수 있습니다. 예, 11개를 같이 보십시오. 자, 므낫세는 다시 나이가 12살의 왕이 됐는데 3절에 보면 20장 3절에 보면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어떻게 해요? 자, 그래서 여러분 그 선한 부모 밑에서 이런 그도 극악무도한 자가 태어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자녀가 말을 안 듣고 속상해할 때, 그래서 여러분 위로받으세요. 아무리 우리가 기도해도 히스기야도요, 여러분 이 므낫세가 나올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3절을 보면 다시 세운 거예요. 다시. 그리고 이스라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 이 아합은 그가 무도한 대명사였잖아요. 죽은 아합을 따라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았다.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고 섬겼다라고 얘기해요. 이게 이제 계속 나와요. 6절에 보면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고, 그러니까 아들을 첫째 아들 불태워 죽인 거예요. 인신제사하고 카니발 행사를 행하고 점치고 사수를 행하고 신접한 자와 박수를 향하여 하나님 보시기에 어떻다? 악한 일이에요. 여러분, 그런 민족의 지도자가 점술가에게, 악당에게 뭔가 국가의 미래, 개인의 미래를 하면 악당이에요. 미국에서는 레이건 대통령이 이 점술 신봉가였어요. 낸시 여사와 함께. 그 점성술사를 불러갖고 백악관에 서 있어요. 그게 진짜 악당이에요. 크리스찬이라는 겉모습만 있는데 진짜 문제 있는 사람이었던 거죠. 그래갖고 접신도 많이 했다는 근거를 이제 많이 드러나죠. 지금도 이 한국의 대통령 심각한 문제가 바로 그 지점에 있는 거잖아요. 그 사람의 어떤 행위보다 점술가 또는 무당의 사주를 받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지점에 자꾸 고민하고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이 한 나라의 왕이 무너지면, 지도자가 무너지면 국가가 그렇게 영향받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요, 한 가정에 부모가 그러면 누가 영향을 받는 거예요? 자녀가 영향을 받잖아요. 물론 영향을 받는다고 해서 악한 부모 밑에서 악한 자녀가 나오라는 건 이건 모릅니다. 저는 오늘 히스기야를 좀 여러분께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므낫세가 왜 이렇게 됐을까요? 질문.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눌 히스기야가 전체 상황을 해석하는 능력도 있었습니다. 이 상황은 앗수르가 쳐들어올 때 기도해야 되겠다 하면서 기도했어요. 왜 기도했을까요? 앗수르 18만 5천이 왔을 때. 한 가지예요. 그건 게임이 안 되니까. 남유다가 저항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선택하는 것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상황을 해석하고 나니 상황을 아니면 여러분 최선을 다해 싸웠겠죠. 이거 싸워야 된다면. 근데 이 상황을 해석해야 돼. 지금은 무엇을 할 때다? 히스기야가 그때 남유다 군대를 갖고 저항했으면 남유다 없어졌어요. 그런데 그가 이거는 지금 기도할 싸움이라는 걸 본 거니. 그러면 영적 싸움이에요. 우리가 눈에 보기에 이거는 가시적인 표면적인 싸움일 수, 군사를 동원해야 될 싸움인지 영적으로 기도해야 될 싸움인지, 그래서 기도 싸움이냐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싸움이냐 이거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솔로몬의 영에도 지혜가 탁월했던 사람이 있죠. 히스기야가 그 영적인 민감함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지금 기도해야 될 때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싸워야 될 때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죽을 병이 들었을 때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했어요? 기도를 했잖아요.
민족의 문제 앞에서는 안 했지만 개인 문제 앞에서는 벽기도를 했어요. 살려달라고. 여러분, 민족의 문제가 더 큽니까? 개인의 문제가 더 큽니까? 여러분, 이 나라가 지금 살고 죽는 게 다 문제예요? 아니면 내 지금 월급이 좀 오르냐 안 오르냐, 직장에서 내가 진급을 하냐, 어느 게 더 중요해요? 예, 우리는 본능 욕구가 있잖아요. 지금 시험에 당장 합격, 불합격 이 기도가 더 중요하지. 지금 이게 민족의 IMF 당하고 말든 그건 국가의 문제고 난 내 문제가 더 중요한 거예요. 이게 우리가 본능 욕구예요. 기본입니다. 그거는 뭐 잘잘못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히스기야의 그 위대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므낫세와 연결해서 므낫세는 왜 그랬을까? 다시 연결해서 여러분 15년을 왜 연장시켜줬을까요? 15년이 연장됐을 때 BC 701, 2년 정도 돼요. 히스기야 39세 때. 그리고 약 3년 뒤에 므낫세가 태어납니다. 자, 다시 질문하겠습니다. 왜 15년을 연장시켜줬을까요? 하나님은 분명 므낫세가 앞으로 어떤 작자가 될 것인가에 대해서 분명 히스기야의 마음 가운데 15년 연장에 대해서 저는 계시해 주셨다고 믿어요. 그건 자녀 교육 양육에 있었을 것이에요. 이 이후에 그가 자녀를 어떻게 양육했는지에 대해서는 나오지는 않아요. 그러나 히스기야의 성품 성향으로 보면 여러분 므낫세가 바뀌었습니까? 안 바뀌었습니까? 다시 왜 15년을 왜 연장시켜줬을까요? 이 질문과 더불어 므낫세라고 하는 이 악당에 태어난 것 더불어 왜 연장시켜줬을까요? 그러나 하나로 귀결될 수 있어요. 열왕기에 의하면 오늘 이 사건 뒤에 므낫세가 등장하잖아요. 바로. 그리고 이 사건은 그것도 므낫세의 악한 걸 먼저 얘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는 히스기야가 므낫세에 대한 양육을 더 철저했을 수도 있어요. 여기 아마 망실했다라는 근거를 바벨론 관리들에게 자신의 모든 걸 보여주었다라는 것으로 이 앞에 이 사건을 드러내면서 히스기야의 영성이 어떻게 해요? 저는 계속 유지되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지만 저는 굉장히 고민되는 상황이 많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왜 그랬을까? 그리고 히스기야가 죽어요. 즉 하나님과 히스기야 사이 마지막 사건 스토리는 바벨론 사신들에게 이스라엘의 모든 것을 보여주는 사건으로 마무리하고 므낫세의 사건이 등장합니다. 자, 다시 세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가 또 한번 왜 15년을 왜 연장해 줬을까요? 여러분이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이라면 무엇을 원했을까요? 히스기야한테. 예배하는 하나님의 자녀. 이게 므낫세가 이 성품이 얼마나 악한가를 보고 므낫세는 누구를 의지했어요?
앗수르하고 동맹 맺은 거잖아요. 히스기야는 그렇게 싫었던 악한 앗수르와 동맹을 맺지 않았잖아요. 민족의 운명을 걸고. 그런데 므낫세는 상황을 해석하는 능력이 망실된 거예요. 저는 므낫세가 배웠을 수도 있겠지만 히스기야를 그 앞으로 전 사건을 나열해 보면 그게 최고의 고조도 기도의 응답이라고 하는 히스기야가 기도의 모범이 되긴 하는 거 맞지만 왜 기도 응답을 주었던 그 이유 해석에 대해서 히스기야가 여기에 대해서 망실했다고 봐요. 왜 15년을 왜 줬지? 우리는 기도 열심히 하면 죽을 사람이, 병원에서 죽을 사람이 기도 벽을 잡고 붙들면 15년 플러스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고 기도하시는 분들도 본 적이 있고 저도 그렇게 기도한 적도 많아요. 그런데 다시 15년 연장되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자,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답을 하고 하나님께 간구해야 돼요. 내가 이런 응답을 받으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비록 벽기도를 할지라도 문제 앞에 벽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이것도 안 하는 사람은 할 얘기도 없고, 이거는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에게 이 메시지는 지금 의미가 있는 것이에요. 그렇게 기도도 안 하는 사람은 이제 더 이상 설교 안 들으셔도 돼요. 그런데 내가 그렇게 간구하고 간구하기 원하는 사람들은 그 응답을 줬을 때 과연 우리는 무슨, 여러분 혹시 이 말씀 들어봤습니까? 사명인 자는 죽지 않는다. 사명 미션이잖아요. 히스기야에게 무엇이 있었던 거예요? 사명이에요. 무슨 사명? 자녀를, 좀 더 나아가서는 이 국가를 앗수르를 신봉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신봉하는 나라로 계속 유지시킬 만한 하나님의 교육개혁, 영적인 말씀 개혁이 있어야 했던 것입니다. 열왕기를 보면 그 열왕기는 사실 고발서입니다. 검찰의 입장에서 쓴 책이에요. 그 낱낱이 있게 보는 거죠. 역대기는 변호사 입장에서 쓴 것이고. 사실 더 정확해요. 야, 왜 이랬을까? 우리가 기도응답 받았던 것보다 더 중요한 건 기도응답을 왜 줬을까요? 제가 이런 말씀 종종 드리잖아요. 우리가 기도도 하지 않는데 너무 좋은 풍성한 것이 있고 행운이 와요. 그럴 때 어떤 일이? 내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히스기야의 저는 아주 치명적인 아픔에 고민해야 될 대목이 여기 있다고 믿습니다. 저는 우리가 이 시대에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도 이 상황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우리의 기도 제목은 과연 하나님 보시기에 적절하실까? 내 기도 제목은 여전히 유아적인 상황, 어린 아이적인 상황에 머물러 있어서 여전히 내 입에 단 사탕발림만 좋아하는 것은 아닐까? 그렇다고 하나님이 사탕만 계속 주신다면 우리는 어느 순간에 영적인 당뇨에 걸리거나 영적인 치아가 썩어 문드러지는 고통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으므로 아예 주시지 않거나 지금 내게 있는 기도의 응답 이 자체를 통해서도 우리가 한번 살펴볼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 여태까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도 응답의 결과를 그래서 한번 나열해 보시고 필요 잘 살펴보셔야 돼요. 이걸 나는 제대로 하고 있는가? 내가 그때 이 기도 응답을 줬을 때 나는 내가 무엇을, 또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셨던가에 대한 부분들이 낱낱이 나열되지 않으면요, 기도 응답은요 지금 아무 의미 없는 허공의 메아리 같아요. 어쩌면 그것은 아름다운 기도 응답은 사과의 열매였지만 이 사과 열매가 썩어 문드러져서 여전히 이걸 난 먹고 탐하려고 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거 먹으면 죽습니다. 상합니다. 이전에 받았던 응답 갖고 자만하시면 안 돼요. 주일날 집과 차를 사기 위해서 꿈을 꾸던 신혼부부가 집과 차를 샀더니요, 주일날 교회를 안 나오기 시작하고 물어봤더니 이제 집도 생겼고 차도 있으니 주말에 아웃리치도 가야 되고, 아웃리치가 전도가 아니라 놀러도 가야 되고, 그래서 교회를 안 나오시는 부분들 보면서 기도 제목 응답이 과연 하나님의 저주인가? 라고 하시는 목사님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여러분, 내게 풍요로움이 과연 내게 유익할까? 나는 거기에 적절할까? 이 대목은 다시 한번 히스기야를 통해, 므낫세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매우 의미 있는 요구라고 저는 믿습니다. 상황을 해석하는 능력. 자, 이제 한 주일 동안 저 여러분들이 나눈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므낫세가 되지 말라는 법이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기 때문에. 히스기야가 앗수르를 이겼지만 앗수르는 망하지 않았어요. 앗수르가 망하고 또 누가 등장해요? 바벨론이 또 등장해요. 악당들은 죽지 않아요. 사단은 여전히 역사해요. 그러므로 여러분, 내 기도 응답이 왔을 때 과연 이것은 하나님 나라에서 무엇을, 이 기도 응답에 담겨있는 내게 행동을 유발하는 하나님의 사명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 사명이 죽지 않는다면 내 기도의 영향력은 여전히 다음으로 또 넘어갈 거예요. 그러나 내 사명이 멈춰지면 여기서부터는 기도 응답이 오히려 나에게 위해가 될 수 있는 것이에요. 내게 만나는 또 부인, 또 내가 만났던 직장, 내가 원하는 모든 것들이 위해가 될 수 있는 것이 오히려 그것이 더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상황에 대하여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곤란한 상황이 될지라도 믿음으로 반응하는 우리가 되십시다. 자, 이 말씀을 좀 붙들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